천구백십구 년 한용운 손병희 선생과 함께 삼일운동을 이끌었던 삼십삼 인 민족대표 박준승 선생. 나도 날 때는 독립국 국민이었다며 독립운동의 죄를 묻는 일본 재판관 앞에서 선생은 당당히 자주독립을 외쳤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정읍시 산외면에서 독립운동의 큰 별이었던 선생은 그토록 열망했던 조국 독립을 못 본 채 눈을 감았습니다. 선생에 대한 기억은 후손들 가슴속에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후손도 그렇게 살라고 노력은 많이 해요. 나는 우리 할아버지 성함에 누가 안 그칠 정도로 살아야겠다 그런 어려서부터 각심하고 산 사람인 게.
박준승 선생이 잠든 산외면에 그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기념관이 들어섰습니다. 한평생 독립운동에 몸담았던 선생의 삶과 자주독립을 주창한 독립선언서를 둘러보며 다시금 애국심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기념관 앞에는 선생의 기백과 의지를 느낄 수 있는 조각상도 들어서 있습니다. 정읍시는 독립운동을 주도했던 선생의 정신을 계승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것이 우리 애국 애족 정읍 시민 여러분, 오늘을 계기로 해서 우리 시민들의 자긍심과 자랑스러움은 널리 외쳐도 되리라 생각합니다.
일제강점기, 우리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을 선언한다라며 독립을 위해 일생을 바친 자암 박준승 선생. 정읍에 들어선 기념관을 통해 백 주년을 맞은 삼일운동의 의미와 애국정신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